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삼 일 어, 화요일입니다. 어, 어젯밤 뉴욕 시장, 어, 오늘 아침에 아시아 시장의 골드, 어, 실버 시장은 결을 조금 다르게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와 어, 씨피아이 지수 발표를 앞두고 시장은 어, 많이 출렁거렸습니다. 어, 골드는 뭐, 에, 약간의 단기 조정 같은 그런, 어, 추세를 보였고, 실버도 역시 뭐 결은 비슷했지만 결과는, 어, 어제 장과 비교를 하면 거의 보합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역시 이제, 에, 점차 시간이 지나면서 실버가 상당하게 이제 강세로, 어, 점차 점차, 어, 저점과 고점을 높여가는 그러한 이제 저력이 좀, 어, 보인다, 이렇게, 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씨피아이, 오늘 저녁, 어, 열 시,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 씨피아이 지수, 어, 발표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제 제가 한 가지를 안내를 잘못했어요. 뭘 잘못했냐면 목요일 날, 어, 새벽 세 시에 에, 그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가 나오는데 금요일 날 새벽 세 시로 제가, 어, 잘못 안내를 했는데 목요일, 목요일 새벽 세 시, 예, 그러니까 그렇게 결과적으로 이제 그렇게 되면 금요일 날 새벽 세 시는 맞는데 뭐, 어, 아, 그 목요일 날 새벽 세 시입니다. 어, 오늘 저녁에, 에, 화요일 날, 어, 그 밤 열한, 열 시, 열한 시 사이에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되고 뒷날, 어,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가 발표되는데 거기는, 어, 오후 시간, 어, 하루가 이제 마치고 난 다음에 회의 끝나고 발표를 하기 때문에 똑같은 수요일이지만, 어, 우리나라로 치면 우리는 열, 열세 시간 정도 뉴욕보다는 빠르니까, 어, 새벽 세 시, 어, 목요일 날 새벽 세 시가 됩니다. 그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가끔씩 헷갈리긴 한데, 어쨌든, 어, 목요일 새벽 세 시에 에프오엠씨 금리 이 발표가 된다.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가 발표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오늘 화요일, 목요일 새벽에는, 어, 에프오엠씨 금리 인상, 이렇게 해서 한국으로 보면 이틀 상관이지만 미국으로 보면은 오전에, 오늘은 오전 일찍 발표를 하고, 어, 에프오엠씨는 회의 끝나고 난 이후에 뒷날, 어, 저녁에 발표를 하기 때문에, 오후에 발표를 하기 때문에 우리로 참 우리는 열세 시간이 빠르니까 이틀 결과적으로, 어, 시간이 걸리는 거고, 어, 미국 기준으로 하면 아침 일찍 발표와 저녁 늦게 발표가 우리하고는 열세 시간 차이기 때문에 거의 하루 정도 차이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뭐 다른 내용은 크게 말씀드릴 내용은 거의 없고요. 어쨌든 씨피아이 지수, 에프오엠씨 내용 이런 어, 이번 주에 발표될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 예상치나 또 뭐 예상치를 한번 짚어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국제시세, 국내 시세 먼저 체크하고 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입니다. 어, 골드 국제시세 일 트로이 온스당 천칠백팔십삼 불 구십 센트, 일 그램당 오십칠 불 공, 어, 삼십오 센트, 일 킬로그램당 오만 칠천삼백오십삼 불 육십칠 센트가 지금 현재 골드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삼십이만 천오백 원, 팔 때가 이십팔만 오천오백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일 킬로그램 골드 바 소비자 가격은 일 킬로그램짜리 바입니다. 소비자 가격은 팔천오백삼십삼만 칠천 원, 팔천오백삼십삼만 칠천 원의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oughs> 아, 죄송합니다. 아직까지 목이 정상이지가 않기 때문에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실버 보겠습니다. 실버 일 트로이 온스당 이십삼 불 사십오 센트, 어, 일 트로이 온스당 실버 가격입니다. 이십삼 불 사십오 센트가 아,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로는 돈으로 살 때가 사천삼백 원, 팔 때가 삼천이백팔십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일 킬로그램 실버 바 소비자 가격은 백십팔만 삼천 원, 백십팔만 삼천 원에 일 킬로그램 실버 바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삼 일장을 기준으로 해보면 어제 등락이 상당히 심했죠. 어, 떨어졌다가 또 반등했다가 유익종에서 떨어지고, 어, 지금 반등을 했지만 크게 지금 상승을 못했습니다. 어, 어제 그제 에, 그, 어, 최고점, 어, 천팔백오 불에 비교하면, 어, 상당폭이 떨어졌지만 뭐 이틀 사이에 등락은 심했지만 크게, 에, 뭐 큰 어떤, 어, 중심으로 봐보면 크게, 에, 상승했거나 뭐 하락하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거의 뭐 소폭 보합 조정에, 에, 그 속한다. 어, 지금 현재, 어, 천칠백구십 불 전후로 움직이는, 어, 것은, 어, 중심성에서 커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버는 이제 약간씩 좀 결이 좀 틀립니다. 결은 비슷한데 상승과 폭도 비슷하지만 어제 아침 시장과 해보면 지금 현재 시간을 따져보면 거의 뭐 어, 어제 아침 뭐 시장 시황 가격과 시세가 별 차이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락을 할 때 짧게 하락하고 반등할 때 조금 어 빠르게 반등하는 그런 어떤 어 형태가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어제 뭐 골드 실버의 흐름을 봐보면 어 이제 이게 일봉입니다. 이게 이제 실버인데, 실버는 이제 저점 역시 고점을 높이면서 지금 상승 분위기를 타고 있고, 어 골드는 가다가 한번 조정받고 가다가 조정받고 이런 어떤 단계식의 계단으로 흘러가고 있는 이런 모습인데, 골드는 지금 현재 천팔백 불대 불대를 어, 더 이상 벗어나는 이런 어, 현재 내년 일, 일, 사분기 가기 전까지 연말까지는 뭐 이 분위기로 아마 가지 않겠냐. 천팔백 불대를 넘어가는 일은 좀 극히 드물지 않겠냐. 오늘 저녁에 씨피아이 지수가 정말 잘 나온다면 물론 또 천팔백 불대를 한번 넘어설 거라고 봅니다만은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지금 씨피아이 지수 내용이 그렇게 봤을 때 만약에 그렇게 되면 실버는 상당폭 어, 상승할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 골드든 실버든 어, 섣불리 움직이지 마시고 뭐 크게 하락할 일도 없고 크게 반등할 일도 거의 없습니다. 지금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되고 나서 씨피아이 지수에 의해서 금리 결정에 영향을 줄 거라고 보고 있는데, 나중에 그 부분은 씨피아이 지수를 예상하는 치, 예상치를 놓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 증시는 어쨌든 어제 상승을 했습니다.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되기 하루 전에 상승을 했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시그널이다. 씨피아이 지수가 좋게 나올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달러 지수가, 달러가 이제 어 지금 백사 점 오오오인데 백사 포인트 중반에 있습니다. 어 지금 달러가 조금 반등하다 꺾이고 있는 이런 모습을 봐보면 이번에 금리 인상을 어 하는 부분에 베이스가 그렇게 뭐 이미 크게 상승할 베이스는 아니다. 이미 시장에 다 어 그 시장이 그 전반, 전반적인 금리 인상을 시장이 다 적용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반영이 됐다. 그 다음에 미 국채 수익률이 오늘 아침에 삼 점 오구팔입니다. 어제 삼 점 오팔구인데 거의 뭐 보합입니다. 보합인데 어 그렇더라도 이제 미 국채 수익률에 대해서는 요즘 좀 말이 많습니다. 어, 그 부분은 조금 이따가 이제 제가 좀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어쨌든 어제의 미국채 수익률과 오늘 미국채 수익률은 거의 비슷하다. 뭐 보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아침 원환율이 천삼백팔 원, 어제가 천삼백십일 원이었죠. 삼 원이 떨어졌습니다. 뭐 그 정도로 지금 최근 들어서 천삼백 원 전후, 천삼백십 원 전후로 계속 어, 유지를 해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비트코인의 만 칠천 불대가 무너졌다가 다시 만 칠천 불대로 올랐었습니다. 어제 만 칠천이백 불대 이상을 올라갔다가 아, 조금 조정을 받고 있는 어떤 그런 내용인데, 어쨌든 한번 조정을 한번 받았습니다. 조정을 한번 받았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보면은 만 칠천삼백 불을 못 뛰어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만 칠천 전고점, 뭐 지금 바닥에서 봐보면 만 칠천삼백 불 이상이 뛰어넘는다면 조금 상승할 가능성이 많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는 뭐 그 상승했다가 또 하반부에 조정을 받고 하는 이런 어떤, 지금 뭐 거의 지금 여기가 한 시간 봉입니다만은 일봉을 이렇게 체크를 해보면 뭐 거의 지금 일봉은 어 지금 한 열흘 가까이 이상을 갖다가 거의 뭐 보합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뭐 여기 한 시간 봉인데 거의 뭐 비슷합니다. 어 하락하게 되면 어 천육백, 어 만 육천칠백 불, 상승하면 만 칠천삼백 불, 이 선에서 지금 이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만 칠천 불을 전후로 해서 움직인다. 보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더리움도 천이백칠십 불 조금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제 전반적인 흐름을, 그 시황의 흐름을 봐보면 보합장이다. 어, 골드 같은 경우도 지금 봐보시면 어, 전고점을 이제 높이면서 상승을 했는데 가다가 이렇게 에, 조정을 해가면서 상승하는 부분이고, 일봉입니다. 실버도 역시 조정해 가, 가지만 어, 중간에 꺾임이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지금 반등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제 미 증시가 이제 뭐 이제 에프오엠씨나 씨피아이 지수 어, 발표를 이번 주에 큰 이벤트 두 개를 두고 어, 오늘 저녁에 발표가 되는데, 어제 뉴욕장이 상승을 했다는 것은 상당히 좋은 시그널이지 않느냐 요렇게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저녁에 씨피아이 지수 예상치가 영 점 칠삼 퍼센트입니다. 어, 저번 달이 영 점 칠칠 퍼센트였죠. 우리가 그 금리, 예, 그 인플레이션이. 어, 그래서 어, 저번 달에 상당히 많이 꺾였고, 그래서 지금 예상치가 상당히 저점으로 와 있습니다. 영 점 어, 칠 점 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어, 씨피아이 지수 그 같은 경우에는 어, 이번 달이 육 점 일 퍼센트가 예상입니다. 저번 달이 육 점 오 퍼센트인데 육 점 삼 퍼센트 나왔고, 이제 올해 예상치가 저번 달이 이제 육 점 삼 퍼센트인데 이번 달 예상치가 육 점 일 퍼센트예요. 어, 그래서 이제 이게, 에, 씨피아이 지수 중에, 에, 그, 어, 상당히 중요한 코어 씨피아이 지수가 육 점 일 퍼센트인데 상당히 예상이 저, 저, 예상이 짜게 나왔어요. 그런데, 어, 대체적으로 은행권에서, 어, 예상하고 있는 게, 어, 칠 점 삼 퍼센트에서 칠 점 이 퍼센트를 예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상당한, 어, 인플레이션이 꺾이는 이런 모습이 보여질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어제 뉴욕 증시 같은 경우는 상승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어, 만약에 <clears throat> 이 씨피아이 지수가 육 퍼센트대, 육 점 구 퍼센트 정도가 만약에 나왔다, 뭐 이러면, 어, 이 전체적인 자산시장이 크게 한번 반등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육 퍼센트대, 육 점 구 퍼센트대까지는 좀 어렵지 않겠냐. 그래서 칠 점 삼 퍼센트가 예상인데 칠 점 삼 퍼센트 내지 칠 점 이 퍼센트 정도 나오더라도 상당히 좋은 수치가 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시장은 어쨌든 오늘 씨피아이 지수 발표되기 전에 등락은 있겠지만 큰 변화는 변동은 없을 것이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조금 이제 국제적인 뉴스를 봐보면 중국이 미국 반도체 수출 통제를 더블유티오에 제소를 했습니다. 제소를 해가지고 합법적인 이익 보호를 해달라, 이제 이런 내용을 하는데, 지금, 어, 반도체 그 이 수출 통제를 하면서 결과적으로는 반도체를 만드는, 어, 그런 첨단 기기를 중국에서 수출을 못하게 만들어 버렸죠. 그러면서 첨단, 어, 이 반도체를 만들려고 하면 그런 중요한 기자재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것이 지금 이제 중국을 못 들어가기 때문에 더 이상 발전이 없다, 이런 얘기고, 중국에도 제가 알기로는 반도체가 상당히 많이 따라왔습니다. 많이 따라왔기 때문에 <clears throat> 중국에도 그런 기자재만 들어가면 개발하는데도 그런 기자재가 굉장히 이제 중요하기 때문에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 그래서 중국에서 더블유티오에 제소를 해서 막아달라, 이렇게 한 겁니다. 근데 뭐 미국이 그걸 허용 안 하죠. 이번에 이제 철강 부분, 그 다음에 스테인레스 부분도 더블유티오에서 그 문제가 있다 했는데도 미국은 안 받겠다 해버렸죠. 예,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 골드만삭스에서 이제 예상하는 게 중국이 reopening, 이제 완전히 이제 제로 코로나 시대를 완전히 접고 지금 이제 정상적인 어, 경제 활동을 하고 어, 통제도 안 하겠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제 감염되고 이렇게 하면서 어, 넘어가겠다 이런 전략을 쓰고 있는데, 최대 수혜 국가가 어디냐 이제 그렇게 뽑아보니까 홍콩, 싱가포르, 태국. 사실은 어, 뭐 제가 이런 얘기하기는 뭐 그렇지만 태국에 출장을 가보면요, 그 전에 에, 이천십사 년, 오 년 이때쯤만 하더라도 중국 사람이 거의 안 보였어요. 예. 그런데 어, 십, 한 육, 칠 년 이렇게 막 지나고 팔 년, 구 년 이리 되니까 어, 코로나 전에 십팔, 십구 년 또 이때쯤 되면 그 관광객이 그 전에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십, 뭐, 어, 육 년, 칠 년 뭐 이럴 때는 한국 사람, 일본 사람이 많았고 태국 사람, 싱가포르 사람 많았는데 십팔, 십구 년도 들어, 십칠, 십팔, 십구 년도 들어가 보니까 중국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 왜 그러냐면 중국이 이렇게 여행을 단체로 오면 보통 버스, 그러니까 우리 한국 가면 몇십 명 단위로 가는데 중국 몇백 명 단위로 옵니다. 그러면 그 중국 사람들이 뭐 빅토리아 산장 같은 경우에 이렇게 있어 보면 그 빅토리아 산장에서 올라가면 홍콩 그 항이 이제 다 보이는 자리라, 자리이기 때문에 거기에 관광을 굉장히 많이 오는데, 어, 한국이나 일본이나 뭐 이런 분들이 왔을 때 조용합니다. 그런데 중국 팀들이 들어오면 막 갑작스레 거기가 그냥 돗대기 시장 된 것처럼 그렇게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많이 바뀌고 하는 이런 부분인데, 중국이 통제를 하면서 뭐 완전히 관광이 올스톱을 했죠. 특히 홍콩, 태국, 싱가포르 이런 쪽에. 그래서 이제 완전히 풀었기 때문에 아마 그런 쪽에 관광객이 많이 갈 것이고, 또 한편으로 보면 거기에서 방역 그, 그 코로나 많이 옮기겠죠. 이런 부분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어, 골드만삭스에서 자, 다시 중국이 이제 reopening 하게 되면 최대 수혜가 홍콩, 태국, 싱가포르다 이렇게 예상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미국 국제시장, 국채에 그 관련돼서 제가 한 말씀을 드릴 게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사실은 어, 거의 모든 지표가 어, 미국의 경기 침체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 쪽으로 가고 있는데 미국 국채시장이 경기, 경기 침체의 위험성을 제대로 반영을 못하고 있다. 요렇게 지금 어, 더블유에스제이 그 이 신문이 보도를 했습니다. 그 사실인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이 상당히 강합니다. 경기 침체가 아, 만약에 온다면 미국채가 그렇게 잘 팔릴 이유가 없거든요. 예, 그렇게 봤을 때 지금 미국채 그 이 시장 수익률이 미국 경제 침체의 위험도를 완전하게 반영 못하고 있다. 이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미국 국채의 어떤 움직임을 잘 봐야 되겠다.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에, 그 강달러가 꺾이고 이제 어쨌든 그렇게 되면 안전자산을 찾게 되면은 미국채나 또 내지는 어, 골드나 실버 쪽에 에, 자금이 움직일 건데, 그때 그게 이제 내년 일, 사분기라고 보면 됩니다. 이월, 삼월 달 금리 올리고 나면 이제 거기가 금리 올릴 만큼 이제 국채가 그 수익률이 올라가겠죠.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이제 국채 골드가 이제 안전자산 기능으로 자금이 쏠리게 될 겁니다. 그러면 그, 어, 경기 침체 반영을 제대로 못 한다고 보면 상당히 골드나 실버 쪽에 이제 자금을, 올 자금을 국채가 갉아먹을 수도 있겠죠. 그런 부분에서 지금 미 국채 시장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지금 미 국채가 좀 위험합니다. 사실은 어, 뭐 잘 아시겠지만 연준에서 지금 국채를 많이 사주고 또 국채를 시장에 풀어서 이제 국채를 시장에 풀기 시작하면 이제 국채 수익률이 또 올라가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겠죠. 그래서 상당히 이제 안전자산으로 기능을 잃어갈 가능성이 많다. 달러가 떨어지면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달러와 국채 수익률이 하락을 하게 되고 하면 어, 안전자산인 골드 실버 쪽으로 자금이 굉장히 많이 턴이 될 가능성이 많다. 그게 내년 일, 사분기 지나고 나면 그런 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관련해서, 어, 좀 말씀을 드리면, 우크라이나가 기갑부대를 지금 현재 최전방으로, 어, 다 이제 이동을 시켜서 지금 총공세 직전에 있다, 이렇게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곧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정말 어, 한판성으로 어, 지금 갈 가능성이 많아졌다, 이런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인명피해도 있을 것이고 어, 물자도 많이 들어가는 어떤 이런 내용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전체적인 이제 금융시장, 그 다음에 뉴스, 어, 러시아, 어, 우크라이나 전쟁 내용까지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씨피아이 지수와 또 에프오엠씨 금리 예상치를 봐보면, 어, 오늘 저녁에 발표되는 씨피아이 지수 예상치는 칠 점 삼 퍼센트, 그 다음에 코어 씨피아이 지수가 육 점 일 퍼센트, 어, 육 점 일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에프오엠씨 이제 예상 수요일 날 발표가 되는데 목요일 새벽에 발표될 내용은 뭐 거의 뭐 팔십 퍼센트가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상이다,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잘 수치를 기억해 놨다가, 어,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가 되면 잘 대입을 해서 응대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좀 길어졌는데, 어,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어떤 내용이기 때문에 어, 좀 디테일하게 설명한다고 길어졌습니다. 참고하시고 잘 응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삼 일 골드 실버 시황 분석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날씨가 오늘 굉장히 추워졌습니다. 오늘부터 또, 어, 건강 유의하시고, 특히 이, 요즘에 코감기 오면 코로나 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아, 나이 이, 우리가 그 좀 드신 분들은 철저하게 마스크, 손 잘 씻고 밖에 나갈 때 따뜻하게 해서 될 수 있으면 안 나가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제가 이번에 코로나를 이렇게 이제, 어, 겪고 코 감기를 독감을 겪으면서 느낀 것이 이 습도 조절을 잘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코가 인후통이 요즘 뭐 공기도 그렇게 좋지들, 이, 이 공기는 좋은데 이 공기가 굉장히 메마르죠. 예, 그래서 습도 조절 잘해서 건강에 차질 없도록 정말, 어, 안 아프게, 예, 잘 지내기를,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삼 일 골드 실버 시황 분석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어, 많은 분들에게, 예, 또 골드 실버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예, 많은, 어, 소식 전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